같이 갈까? 어머나. 왜 귀여운 한나? 아니야, 진짜 너무 아름다워. 우리 한나 언니 학교 가야 되는데 아저씨가 문을 닫고서 어디 가버리셨네.
Vabbè, domani finisce la scuola.
Ah, ecco, cosa lei?
Eh sì,
Però ci stai su la Lega, domani finisce la scuola.
Veramente? Finalmente finisce questa scuola, sono felicissima. Grazie mille.
Ah, grazie a te.
Ma prima 돼가지고.
Delay가?
네, 그래서 확실하지 않아요.
아, 진짜?
게다가 까만색으로 표시되어 있어가지고 정확하지 않아요.
진짜? 그러니까 딱 왔었을 텐데.
안녕히.
너네 뭐야?
이거 진짜 어제 이 그림을 완성시키라고.
오, 아, 이게 그거였어? 숙제였어?
네.
와우, 와우.
힘들었어요.
장난 아닌가? 아, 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스케치를 보는 듯한 느낌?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스케치북 있잖아. 하나 알지?
레오나르도
그치, 그치? 응, 오케이. 학교 끝나고? 어, 그래도 되지? 우리는 오전에 너 보내고 이 근처 강가 있잖아. 한 바퀴 엄마랑 할머니랑 같이 산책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들어와가지고 널 기다리기로 했어.
너무 좋아서 이 시간에 학생들 다 다들 다 쉬더라고요.
사람이 없어? 어, 오케이. 아, 진짜? 웃긴다.
어디 갔다가 있어?
학교 째면 안 돼?
어, 오케이. 아야.
어디로 가? 건너? 일로 건너보자. 어, 햇빛 짱! 햇빛 장난 아니야. 야, 말똥 냄새 장난 아니다. 아, 저거 탔던 거 되잖아, 저기. 아. 옛날에 하나, 너 기억 하나도 안 나지만 사진으로 봤었지, 저 회전목마. 와, 야, 한나 언니가 거의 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오고 싶어하는 두오모가 <laughs> 학교 가는 길이야. 너무 멋있어. 우리 노한나.
우리 학교가 이상해서 이상한
어머, 이거 방송에 나가는 건데. <laughs> 잘 헤어졌다.